즉각적으로 지지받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뭔가 이유는 근거가 있긴 있어야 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임정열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네, 서린바이오, 코드번호는 공삼팔 공칠공입니다. 어, 현재 시각은 팔월 십팔일 수요일 네, 세 시 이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전일에 이어서 리뷰를 진행하게 될 것 같고, 어, 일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뭐 서린바이오 이 기업에 대해서 막 디테일하게 깊이 있게 알진 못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어떤 기업인지 그냥 바이오 기업이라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움직이면은 같이 따라 움직여, 따라 움직이던가 아니면은 뭔가 오히려 더 탄력적인 흐름을 최근에는 보여주더라. 어, 그리고 뭐 엠알엔에이 이슈가 있을 때도 삼성과 관련된 엠알엔에이 관련주들 중에서는 또 움직여, 움직여주더라. 약간 이런 거를 좀 이제 파악을 해놓고 있고, 어, 그러니까 뭐 좀 공부 좀 하세요라고 하시는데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합니다. <laughs> 네, 생각보다 열심히 합니다. 근데 설명이 좀 많이 부족하죠. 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어, 제 기준에서 어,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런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도움이 되실지 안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최근에 삼바는 백만 원 넘어섰죠. 네, 백만 원을 넘어서는 삼바 진짜 대단합니다. 근데 오늘 구십구만 사천 원에 마감을 했네요. 꼬리가 좀 달렸고요. 일단 상당히 큰 이슈, 글쎄요, 제가 재료 강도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이슈는 또 아니에요. 원래 왜냐면은 모더나 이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었죠. 모더나로 한 번 정도는 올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고, 주식을 조금만 해, 한다라고 하면은, 근데 그게 어느 시점에 올릴 것이냐가 이제 문제였죠. 예, 어느 시점에 올릴 것이냐. 사실 짐작은 다 하고 있고, 근데 서린바이오로 올릴 것이냐, 뭐 시너지 이노베이션을 올릴 것이냐, 대정화금을 올릴 것이냐, 일신바이오를 대장으로 움직, 올릴 것이냐. 사실 이거는 감각적인 거거든요. 사실 그런 거는. 어, 사실 헷갈렸죠. 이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도 어제도 이제 저도 그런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크게는 못 먹었다라고 하잖아요. 했다, 했잖아요, 제가. 상당히 저점에 잡고도 이런 자리에 잡고도 그렇게 이걸 다 못 먹었어요. 이거를. 이걸 다 못 먹었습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좁게, 아, 이게 진짜 상한가까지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은 못했어요. 진짜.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왜냐면은 어제 이제 분위기를 보게 되면은 어, 일단 얘가 대장주 같긴 했어요. 서린바이오가. 그 다음에 대정화금 뭐 이런 애들이 부대장 뭐 이 정도로 이제 판단했던 거죠. 일신바이오는 보이지도 않았고, 근데 얘가 한 이 정도 가니까 일신바이오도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오늘 갭이 이 정도 뜰지도 몰랐어요. 이렇게 뜰 줄 알았으면은 상따를 했겠죠, 제가. 네. 아, 근데 상따는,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떠봐야 얼마나 뜨겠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뜨더라고요. 백삼. 팔 퍼센트? 네, 팔, 구 퍼센트 떴죠. 많이 뜬 겁니다, 이 정도면. 얘 정도면은. 그래서 어쨌든 어, 나름대로 모더나 이슈가 그래도 시장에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구나라고 느낄 수 있었고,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서린바이오가, 아, 뭐 얘가 대장을 계속해서 유지할지 아니면 다른 애가 치고 올라올지, 뭐 뜬금없이 뭐 파미셀 이런 게 또, 또 올라올 수도 있죠, 사실. 근데 현재까지는 대장이다. 네, 현재까지는 시장에서는 서린바이오를 가장 주목하더라. 그리고 나름대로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아직 삼천억도 안 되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거래대금이 확 터지면은 이게 티가 많이 나죠. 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딱 기준점은 딱 이거였죠. 네, 여기 위에 있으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쭉, 쭉 내리다가 뭐 음봉이에요. 이게 음봉이다가 뭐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떨어졌다고 합시다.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음봉인데 양봉으로 뭔가 감싸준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본다 라고 하면은 어, 글쎄요. 뭔 재료가 또 추가적으로 있을지 모르겠지만, 뭔 뉴스가 또 따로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방 베팅을 좀 열어둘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가 일 차 지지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 차 지지라인. 네, 삼만 뭐 이천육백 원? 뭐 한 이 정도? 삼만 이천 얼마대? 삼만 이천 중반대, 후반대? 이 정도를 이제 일 차 지지라인으로 생각해 두시고, 두 번째 지지라인은 뭐 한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에서 한 이만 구천오백 원 라인? 네, 이 정도를 이 차 지지라인으로 잡아놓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이 사이에 이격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어, 좀 잘 대응하는 게 맞겠죠. 네, 여기에, 여기 이 지지라인 이타, 어, 지지 받는지 먼저 봐야 될 분위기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평이 어디서 또 지지를 받는지 이런 것까지도 디테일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또 어떤 기사가 또 나오는지도 또 지켜봐야 되고요. 모니터링도 해야 되고요. 최근에 이 분기 영업이익 이런 것도 나왔는데 이백오십구 퍼센트 늘어난 삼십, 이십삼억. 네. 이런 게 크게 의미는 없죠. 근데 어쨌든 뭐 이렇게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확 늘어났다 이런 거는 괜찮, 괜찮긴 한데, 음. 근데 만약에 이게 이 증가한 실적이 모더나 엠알엔에이 백신 완제품 뭐 여기와 관련된 매출이다라고 하면은 좀 달리 볼 수는 있겠죠. 네. 일단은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천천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은 이런 경우도 많이 발생, 예를 들자면 저라면은 여기 돌파했으니까, 여기 돌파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지지 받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지지 받아주면은 저는 올라간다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네. 다시 한 번 더 이제 여기를, 여기를 테스트를 하고 재차 돌파할 때, 그리고 지지받을 때 시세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그랬던 것처럼 사실 여기서 지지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예, 못 받고 오히려 실망 매물이 쌓이면서 이런 식으로 또 내려올 수가 있겠죠. 예전처럼 이렇게, 예, 뭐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근데 즉각적으로 지지받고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뭔가 이유는 근거가 있긴 있어야 될 거예요. 예, 그거를 어떤 소식으로 또 우리한테 전달을 해줄지 그건 지켜봐야 되겠죠. 그러면 뭐 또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또 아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어제 그래도 외국인 기관 쪽에서 좀 강하게 들어왔네요. 네, 아무튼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봉도 이쁘고 일봉도 이쁜데 당장 가느냐 아니면 쉬었다 가느냐의 차이점이 좀 발생이 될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뭐 이렇게 돌파된 거기 때문에 더 가면 좋겠죠. 네, 여러분들. 네, 아무튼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어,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 A, 네이버에서요. 에이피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하시고요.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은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화면 가운데, 어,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어, 클릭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어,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팔월 십칠일, 팔월 십삼일, 네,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어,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오십이 분부터, 어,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주말 사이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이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어, 그리고 시황 이런 걸로 이제 댓글로서 리딩을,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은, 네, 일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홉 시부터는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네, 종목명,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가 이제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공항 사만 칠천칠백 원 기준 매수, 목표가 사만 구천백 원, 손절가 사만 오천오백 원으로 이제 대응한다. 그리고 태웅로직스, 제이씨케미칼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을 도와드렸고요.
그랬을 때 어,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에이피트레이더라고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에이피 투자연구소에서 만든 검색기인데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피씨 버전 이렇게 세 버전을 저희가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 시장의 주도주 그리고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어, 한 번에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어, 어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이슈인, 어떤 종목이 이슈가 있는지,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주도주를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음, 좀 초보 추-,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유용하게 어, 실어, 쓰시라고, 예, 저희가 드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네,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잘 이번 주도, 예, 성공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